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으면 사람들은 날마다, 저마다 계획을 세우고 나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교회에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어느 방향으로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질문을 해야만 합니다. But the church must f 계획보다 중요한 것이 방향입니다. More than plan is the 우리 교회 비전은 분명합니다. Our is very clear. 자, 우리 교회 비전이 무엇일까요? What is our 모시, 뭘까요? What is it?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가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입니다. 저는 매년 새해 첫 주일이 되면 교회 비전 설교를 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부임한 후로 계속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비전 설교를 다섯 번 이상은 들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는 데는 예수 공동체가 되는 것, 이것은 피어가 아니라 정체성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라 것은 언젠가 내가 가게 될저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아니라 지금 나의 상 가운데 이미 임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성경에서 발견되는 교회 존재 다섯 가지 핵심 가치들을 함께 붙들고 나아갑니다. To we move forward holding on to this five core values of the church found in the bible 첫째는 예배 생명을 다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The first is a church that gives its life to worship. 속으로 교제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는 것이죠. Second a church that becomes one through a small group fellowship. 전함과 성적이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Then third church where change and growth becomes joy. 섬김이 문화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Fourth a church where serving becomes a culture. 지금 이네 가지는 제가 부임했던 첫해부터 한 해씩 하나씩 집중하고 나갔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다섯 번째 해가 되어서 드디어 땅 끝까지 증인이 되는 교회를 표어로 삼고 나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교회의 방향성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교회를 시작하신 이유가 뭔가 봤더니, 땅 끝까지 우리로 하여금 증인이 되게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e why Jesus 그리고 이 방향성을 예수님께서 제시해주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증인의 삶을 감당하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So after Jesus has given us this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비전설교를 나누면서 교회가 집중해야 되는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살펴보길 원합니다 the, uh, the 2026, 자 그럼 첫째 함께 보실까요? Yeah, first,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 공동체 Church, 말씀으로만 서는 교회 자 우리 한번 42절 전만절 읽습니다 42. 시작 그들이 and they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자 초대 교회를 보면 그들이 집중하고 나가는 것들이 있으면 우리가 보게 됩니다. Church, church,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로 말씀에 집중하고 나갔다고 나와 있죠. 자 집중이라는 단어 혹시 여러분 헬라 기억하시는 모르겠는데 프로스칼테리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In Greek, the focus here, the word focus. Um, 근데이 프로스칼테어라는 단어는 무엇에 전념하다 굳게 인내하며 계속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그들은 프로그램에 어, 서 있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말씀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바르게 잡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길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And the power of God that changes our lives is only embedded in the word of God. 그러 య ి త ే 예배 가운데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까? 말씀이 중심이 있어야 되마니다 So the center of the worship must be in scripture. 우리 목장 모임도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말합니다. Our small group fellowship 목장 has to be also focused on word. 우리의 가정도 말씀이 중심 가운데 있어야 말합니다. And our home there must be a scripture that is the center of. 말씀이 깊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쌓이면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세세믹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말씀이 집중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땅에 실현하는 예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로는요 To focus on, um, the community. 함께 읽습니다. 시작. Let's read 교회 공동체 혼자가 together, 아니라 함께 가는 교회. 42절 하반절 읽습니다. 42. 시작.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기 교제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쓰이는 이것은 단순히 먹고 마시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The word koinonia was used as a fellowship here. This does not simply mean uh, to Eat. 십자가 앞에서 하나됨을 확인하는 것이 코이노니아입니다. 서로의 짐을 함께 지는 것이 코이노니아입니다. 내가 너의 곁에 있겠다, 너의 아픔을 함께 나누겠다의 고백이 되어 주어지는 언약적 관계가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래서 목장이라는 것은요. 밥을 먹는 자리가 아닙니다. 서로 믿음으로 붙잡아 주는 자리가 목장이 되어야만 합니다. It is a place to uphold each other's faith. 만약에 우리 목장 모임 가운데 밥을 먹는 게 너무 급급하면은요. 주객이 전도가 된 것입니다. If you're just focusing on e a t i 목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로 함께 나누는 삶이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에 목장에서 누군가가 아, 요즘에 제가 너무 힘듭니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And what we say? 혼자 버티지 마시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We Don't endure it alone. Let's pray through it together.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될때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At t h a t moment when we are being together in faith, God's kingdom will b e c o m in. 그래서 여러분 혹시 주변에 혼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외면하지 말고 그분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If you see somebody who's alone having a hard time, go reach out to them. 만약에 기도 제목 들으셨다면 듣는 데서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If you have listened to someone's prayer request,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Pray for them. 아니 나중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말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Don't say, I'll pray for you in, later. 그 자리에서 즉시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Pray for them on the spot. 왜냐하면 기도해 주기 십나라고 저희가 뒤를 돌았으면 어떻게 됩니까? 잊어버리고 기도를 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hen we say I'll I'll pray for you later 교회는 혼자 버티는 곳이 아니라 함께 버티는 곳이 되어야만 합니다. Church is not a place to endure alone. It is a place to do it together. 함께 기도하는 곳입니다. It s the is the place who we pray for one another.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And in that place when that happens God's kingdom comes. 자, 세 번째. And third. 읽습니다. 진짜 나눔 공동체 where mine 내 것에서 power. 우리 것으로. 자, 45절 한번 보겠습니다. This read 45. 시작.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초대 교회를 보면 억지로 나눴다는 모습이 없습니다. 그들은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나로 하라고 먼저 내 것을 챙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이라고 외칩니다 어느 한 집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헌금을 하면 돈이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하루하루 살아가도 힘든데 십일조 내 내라고요? 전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러한 고백과 그런 생각 이 드는 중심에는 어떤 생각이 자리 잡고 있어서 그런지 아십니까? Kind of thought thought 지금 내 안에 있는 것이 내 것이라는 소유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ays, 그런데 성도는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임을 인정하고 나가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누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게 됩니다. God, away, 여기 우리 아틀타지역의 섬기는 교회 안성훈 목사님께서 이와, 이에 대해서 아주 좋은 비유를 해서 제가 여러분과 나눕니다. Pastor 에게 무엇인가를 전달해 준다는 것은 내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것을 내가 전달해 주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 주신 것을 주인에게 찾아가도록 주는 것이 나눔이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to give someone something to someone who belongs to them 들어, that i have it 그러기 때문에 나눔이라는 것은 나의 재정의 문제가 아니라 나 중심을 내려놓는 영적인 훈련입니다. it's not a problem of finance when it comes to sharing it's about having heart that is not saying it's mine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란 것을 맡기신 것이라고 해서 인지하는 사람은요. 헌금하는 것도 아깝지가 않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삶은 나중 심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함께 나눌 때, 그 공동체는 비로소 따뜻함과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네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공동체 예배가 중심이 되는 삶, 자, 예배 공동체4 6절 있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초대교회가 놓치지 않는 것이 바로 예배였음을 보게 됩니다. Church, 예배는요, 의무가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God God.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초대교회는 주중에 항상 성전에서만 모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도 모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The one important fact that uh, the early church they didn't stop at once a week on the weekend s but they met together at in their homes during the week. 집에 모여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The worship is not just at church. 집에서도 드리는 것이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It is also given in your home. 나의 일터에서도 예배가 되어 드는 것이며 Also in your workplaces. 나의 사적인 자리에서도 예배가 지속이 되어야만 합니다. And in your solitary private places as well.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것, 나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될때 하나님의 나라가 비로소 나의 삶 속에 드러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분명히 말씀하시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받았습니다. We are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나님 되었음을 인정하며 찬양하고 나아가는 그 예배가 우리의 상관에 매일매일 넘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가운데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예배가 중요합니다. Even if you are in the busiest time of the moment, we have to not um, not skip worshiping. 여러분 10년의 모든 계획들을 아마 세우셨 거라 생각이 듭니다. I think you are planning ahead for the for the whole entire year as a new year starts. 오늘 예배가 끝나고 여러분 한 한번 다시 한번 분들 달력을 보면서 거기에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기 위한 시간들을 적어 놓으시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As you go home your uh you your home today um, go to your calendar and try to write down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예배 가운데 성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And fifth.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도공동체, 삶이 증거가 되는 evidence. 교회 자 47절 읽어보실까요? Verse 47. 시작 하나님의 참여하며 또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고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조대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떤 전도 프로그램이 있지 않았습니다. The reason for the early church's growth was not through evangelism events or programs. 그들의 변화된 삶 자체가 전도가 되었습니다. The transformed lives itself became the gospel. 가장 효과적인 전도는요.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The most effective evangelism that we could do in our lives is to show our lives of Jesus Christ. 사람들은 교회에 오기 전에 성도들의 모습을 먼저 바라봅니다. People see the believers' life before they come to church. 손에 보더라도 정직할 수 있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Being able to uh, be honest even when they're suffering a loss. 비워할 수 있는데도 용서하는 모습을 보게 원합니다. Forgiving when it is not really appropriate in the worldly standard. 힘듦에도 감사할 수 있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Being in their 그런 모습을 볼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여십니다. Those kind of moments, the to open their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예수를 전하기 전에 나의 삶 자체가 예수님에 드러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I, um, Even before our lips starts to open to talk about Jesus that our lives show who Jesus Christ is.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가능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Jesus told us how this is possible. 요한복음 13장 35절을 읽어 보겠습니다. The Gospel of John chapter 13 verse 35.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믿는 성도가 믿는 성도를 사랑할 때를 말합니다. It's talking about the believers loving the believers. 저와 여러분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있을 때 세상이 그러하여금 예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When you and I s t a n d here loving each other, the world will recognize and realize the love of Jesus Chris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the 올해 우리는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믿음의 여정을 달려갈 것입니다. Throughout the year of 20, 2026, I, we will run this race as to go to the ends of the earth and being the witness of Jesus Christ. I want you to be witness in your own homes. I want you to be your witness in your own workplaces. And in your cities as well. In the Gospel of John, chapter 20, verse 21. 이것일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보내십니다. 증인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본 것을 경험한 것을 말하는 이들이 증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셨는지, 나의 가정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The grace that God has given in our family. 나의 기도 가운 응답하신 놀라 사건들. The events where prayer was answered. 여러분 이곳이 증언이에요. This is the testimony. 말씀을 맺습니다. We conclude. 우리 올해 이렇게 살기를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I want us to live like this throughout this year. 하나님 내가 이땅 가운데 증인이 되겠습니다. God I will be the witness in this world. 근데 하나님 증인은 내 스스로 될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But I cannot be that witness on my own. 성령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I believe the Holy Spirit is the one who allows me to. Be. 오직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면 믿습니다. When the Holy Spirit comes, I believe that I will be the witness to the ends of this earth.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the members. 예루살렘 교회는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 아니에요. The Church of Jerusalem was not the people who were attending church. 그들은 교회가 되어서 살아갔습니다. They became the church and lived as church. 그들이 교회가 되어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땅 가운데 실제로 경험되었어요. When they became the church, the kingdom of God was a reality for us. 우리 새생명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I hope our church new life could be the same church. 믿음이 살아있는 교회 참된 교제가 일어나는 교회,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교회, 주님 앞에 예배권의 목숨을 다하는 교회, 그리고 땅 끝까지 증인이 되는 교회, 이러한 교회가 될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땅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됨을 믿습니다. That church, God's kingdom, will be uh, the reality on this earth before us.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